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가 십오만 인구 회복을 위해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이십육 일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십오만 인구 회복 범시민운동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인 한국도로공사와 교통안전공단 음악동아리 회원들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 이날 행사는 서정아 안전행정국장의 경과보고, 추진위원장 위촉장 전달과 결의문 낭독이 이어졌습니다. 김준기 추진위원장은 대회사를 통해 김천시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단결하여 김천시 인구가 늘어날 수 있도록 동참하자고 호소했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십오만 인구 회복 운동은 김천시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며 십삼만 자족도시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이번 시민운동 발대식을 계기로 김천사랑 주소갖기 운동, 혁신도시 이전기관 교류 확대, 다양한 인센티브 지원 등 인구 회복 시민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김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일반 산업단지 이 단계 분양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단계 산업단지는 사십삼만 평 규모로 지난 이천십삼 년 착공하여 이천십육 년 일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으며 금년 일월부터 기업체의 분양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십여 개 업체에서 입주 신청을 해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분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년 상반기 내에는 백 퍼센트 조기 분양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 부품 업체가 열두 개 업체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전자부품, 금속 가공, 화학, 음식유통 업종, 물류센터 등 다양한 업종에서 분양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김천산업단지는 국토의 중심에 위치한 지리적 이점으로 비즈니스 업무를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차별화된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전국 지자체 산업용지 중 최저 수준의 분양가는 기업의 초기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조합장 선거 당선자들이 처음으로 간담회를 갖고 농업 현안에 대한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시청회의실에서 제일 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에서 당선된 지역 농축 임업조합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지역 농업의 현안 과제에 대한 열띤 토론이 이어졌으며 상생협력 협약식도 진행됐습니다. 특히 농림축산물 유통 활성화를 위한 협약식에서 행정과 농협이 유통혁신과 식품산업 발전을 도모하는 데 협력하고 육 차 산업을 통한 부가가치 창출과 농업인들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농업기관단체장과의 정례적인 간담회를 통해 지역 농업의 발전 방안을 찾고 현안 사항을 풀어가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천시 남면 오봉 일, 이 마을회관이 완공돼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남면 오봉 일, 이 오수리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마을회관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관내 기관 단체장과 마을 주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마을회관 건립 감사패를 전달하고 추진 경과 보고와 현판식을 진행했습니다. 나종태 추진위원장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드디어 경로당이 완성되어 그동안 오봉 일, 이 회관과 멀리 떨어져 있어 이용이 불편했던 오수마을 주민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생겨 매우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친목을 도모하고 서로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가꾸고 보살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천시는 청소년 시책의 실효성을 제고하기 위해 청소년 참여위원과 운영위원을 위촉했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제십 기 청소년 참여위원, 제삼 기 청소년 운영위원회 위촉식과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위촉장을 받은 청소년 참여위원 스무 명과 청소년 운영위원 스무 명은 앞으로 청소년 정책 사업에 대한 의견 제시와 자문을 담당하며 청소년 권익 증진에 앞장서게 됩니다. 청소년 운영위원은 김천시 청소년 문화의 집 운영과 수련 프로그램에 대한 모니터링과 자문, 평가를 담당하며 운영 활성화를 목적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위촉식에 이어 개최된 부시장 간담회에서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여러 가지 제안을 개진했으며 실현 가능한 제안은 검토 과정을 거쳐 시정에 적극 반영될 예정입니다. 정만복 부시장은 앞으로 김천시 청소년 정책의 일익을 담당할 위원들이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꿈을 잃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어린이집 영유아 부모 교육이 개최됐습니다. 농업기술센터 농업인 교육관에서 영유아 부모 삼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모 교육이 개최됐습니다. 올바른 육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이번 부모 교육은 유인경 경향신문 기자의 초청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유인경 기자는 매력적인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주제로 사회 곳곳에서 만난 매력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과 긍정적 태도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하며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교육에 참가한 부모들은 앞으로도 이런 교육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기를 바란다며 부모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진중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김천시 보건소는 지난 이십사 일 결핵 예방의 날을 맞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제오 회 결핵 예방의 날을 맞아 결핵을 예방하고 퇴치하기 위한 대시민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우문경 보건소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과 김천과학대 학생 등 이십여 명은 하나로마트 앞 부스를 마련하여 결핵 예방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결핵은 호흡기 감염성 질환으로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며 이, 삼 주 이상의 기침, 발열, 체중 감소, 수면증, 식은땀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결핵 검사는 필수이고 결핵 환자와 접촉할 경우 증상 여부와 상관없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해마다 삼만 오천여 명의 결핵 환자가 발생하고 이천삼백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결핵으로 인한 사회 경제적 손실이 연간 약 팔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